안녕하세요. 마이홈즈의 한정인 팀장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중대동 쪽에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려 나왔는데요. 이곳은 이제 앞으로 한 30세대가 지어질 예정이에요. 네, 현재는 2차까지 해서 8세대가 들어온 상태입니다. 중대동은 삼동역까지도 도보로도 가능하시고요. 자차로는 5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앞에 이제 일반 버스도 강남, 성남, 분당까지도 가실 수 있는 광역버스가 있고요. 위치는 이제 평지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 현장의 특색은 세대 분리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었는데요. 1층에도 메인방이 있는데 또 세탁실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또 2층에도 방방이 다 크게끔 설치가 되어 있는데 또 미니 주방, 세탁실까지 별도로 되어 있어서 완전하게 세대 분리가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알땅은 도로 별도로 해서 95평, 그리고 연면적은 3층 구조로 해서 한 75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바닥 면적도 크게 나왔는데요. 한 실사용 면적 한 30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반 시설은 도시가스, 그리고 정화조, 그리고 상하수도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10억 9천입니다. 이곳 현장에 오시면 마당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또 테라스 있는 구조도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선택도 가능하십니다. 이곳 현장은 벙커 타입, 그리고 지상 타입, 또 그리고 마당 있는 타입, 그리고 테라스 타입이 있어서 또 직접 오셔서 선택도 가능하신 그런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외부부터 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실게요.
네, 저희가 이제 단지 내 도로로 나왔는데요. 여기가 1차는 이제 3세대가 지어졌고요. 지금 2차분으로 해서 이렇게 5세대가 지어졌어요. 이쪽으로 22세대가 들어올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총 30세대의 대단지가 될 예정입니다. 이쪽은 지상 타입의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차 2대 가능하시고요. 또 이 안쪽으로는 저희 집 테라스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또 마당을 원하시는 분은 또 이 옆 세대의 마당도 가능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또 선택하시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저희 이제 대문을 만들어 드릴 예정인데요. 여기 원하시는 분은 이쪽, 아니면 또 더 넓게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이 앞쪽으로도 선택 가능하십니다. 저희 집 이제 외관은 지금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징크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설명을 못 드린 게 있는데요. 저 안쪽으로 가면 저희 집 텃밭이 있거든요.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해서 기역자로 꽤 넓게 되어 있어요. 여기 카메라 한번 밑에 비춰봐 주실래요? 여기가 이제 저희 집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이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 저희 테라스 이 높이만큼 이렇게 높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잔디마당 필요 없고 또 조그맣게라도 텃밭 하시고 싶은 분들은 딱 그 정도 사이즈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부터 저희 집 이제 들어가는 대문이에요. 현재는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추후에 이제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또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예쁘게 디딤석하고 자갈로 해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현관문이에요. 그래서 위에는 약간의 처마가 있고요. 들어오면 여기에 또 이제 일괄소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굉장히 넓게 전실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신발장이 7칸으로 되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액세서리, 차키 이렇게 이제 넣으실 수 있게끔 띄움이 되어 있어요. 밑에는 풋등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의 띄움 시공이 있어서 데일리 휴즈 넣으실 수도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이쪽으로도 문이 있고요. 또 저희 메인 중문이 있어요. 여기는 저희 보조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이고요. 여기는 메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중문입니다. 저희 일단 중문부터 안내를 해드리고 이렇게 해서 나와 보겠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화이트 프레임으로 해서 깔끔한 유리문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들어오면 또 이쪽에 바로 또 수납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깊게 되어 있어서 충분한 수납 가능하고요. 또 이쪽에 오른쪽에는 건식용으로 해서 세면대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면대가 되어 있으면 요 바로 옆이 저희 이제 게스트 화장실이라는 거 아시겠죠? 게스트 화장실이다 보니까 변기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바로 여기가 이제 좀 주방하고 해서 이렇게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저희가 동선상 안방부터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방이 꽤 넓어요. 이렇게 해서 침대를 넣고도 양 옆으로 공간이 꽤 많이 나오거든요. 사이즈가 거의 460 나오고요. 이쪽도 380. 그래서 메인방 치고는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또 여기는 1층이 안방이라 부모님 모시거나 하신 분들한테는 괜찮은 그런 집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다 도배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또 LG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 아까 외부에서 기역자로 나갔던 그 테라스 공간이 또 이 안방에서도 이어지니까 여기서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바로 옆이 저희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딱 세 칸, 그리고 또 이쪽에 한 칸으로 되어 있어서 안방에서 딱 사용하시는 분 딱 그 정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또 이렇게 화장대까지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바로 옆이 안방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딱 이렇게 투명한 유리로 해서 이렇게 미닫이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일체형 비데 그리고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반대쪽에는 또 이렇게 세면대 그리고 거울, 여기 뒤쪽에 보시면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가 또 세탁실이에요. 여기는 또 세대 분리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게 1층에도 세탁실이 있지만 2층에도 또 세탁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딱 이제 세탁기, 건조기 넣으시고 이쪽에는 보일러실인 것 같아요. 보일러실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방에서 나오시면 여기가 이제 다이닝 룸이에요. 다이닝 룸이 이렇게 밑에 하프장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딱 식탁 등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딱 이제 6인용 정도 식탁 테이블 넣으시면 여기에 이제 반찬 꺼내고 하기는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쪽은 다 이렇게 사방이 다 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데요. 또 이쪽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밑에도 보시면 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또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식기세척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이렇게 깊게 되어 있어서 물튀김이 좀 적을 것 같아요. 또 여기는 이렇게 또 조리대도 넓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환기창도 잘 돼 있고요. 또 하츠로 해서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븐 그리고 밥솥 자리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이 이제 보조 주방이에요. 보조 주방에 이렇게 싱크볼도 따로 되어 있고요. 2구 인덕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또 되게 넓게 돼 있어. 그래서 아까가 1층이 세탁실이었잖아요. 여기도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세탁실은 편한 쪽 어디에도 가능하십니다. 이쪽에도 환기창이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저희 아까 주출입문에서 들어왔던 그 순환식 구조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뭐 쓰레기 버리실 때 일로 동선 왔다 갔다 하시기가 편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은 여기가 좀 구조가 특이해서 원래 거실부터 좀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데 동선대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헷갈리실 것 같아요. 바로 이제 저희가 거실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지금 이렇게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는 또 이렇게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어서 또 이제 층고가 좀 높게 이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여기랑 또 이 가운데 주방 쪽에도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이렇게 사방이 픽스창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메인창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쪽에 이렇게 소파 한 8인용까지 배치 가능하고요. TV를 이쪽에다 설치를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셔도 또 반대쪽에 코드선도 다 되어 있거든요. 이쪽에 설치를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샤시는 LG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 바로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2층 거실, 그리고 방이 크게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어서 딱 세대 분리하시기가 편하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바로 저희가 이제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기도 넓은데 여기 복도도 되게 넓잖아요. 근데 이 안쪽까지도 또 거실로 되어 있고 이렇게 창이 사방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채광도 좋고 환기도 굉장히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시야가 좋게 되어 있습니다. 다 사방이 뻥. 여기는 또 2층에서 나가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에요. 여기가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티테이블 넣을 수 있는 그런 크기거든요. 근데 더 좋은 게 위에 보시면 이렇게 처마가 되어 있어서 눈비 안 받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이렇게 뭐 어닝 같은 거 따로 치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에 이제 티테이블 넣으시고 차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수도랑 그리고 전기 콘센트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2층에 이제 방이 두 개가 다 크기는 하지만 또 이제 자녀분이라든가 가족수가 많으신 분들은 저는 여기에 딱 이렇게 내리벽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방문을 만들면 가족실로도 좋지만 방 하나가 더 될 수가 있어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2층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또 보조 주방이 있어요. 이 보조 주방도 이렇게 길게 조리대가 되어 있고요. 밑에 수납장도 충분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싱크볼 그리고 2구 인덕션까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또 세탁실이 또 있어요. 근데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폭도 넓고 길이감도 넓어서 여기도 충분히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또 가지고 계시는 냉장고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 충분히 배치도 가능하신 그런 크기입니다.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이 공간을 저는 거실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딱 소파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쪽으로 소파를 넣으시면 이쪽 2층에서의 가족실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와, 우리 집 숲이 다 이렇게 바로 앞에서 다 보여요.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창들이 다 커서 이 숲 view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 뭐 따로 이쪽은 커튼을 따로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크기도 굉장히 크고요. 이 공간이 저희 밑에 1층에 방 보셨잖아요. 거기 안방 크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층에도 안방, 그리고 2층에도 안방. 딱 세대 분리 가능한 그런 곳이죠. 위에 또 천정에도 이렇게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도 포인트가 잘 되게끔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로 2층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욕조도 크게 되어 있고요. 또 해바라기 샤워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파티션 따로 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비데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 방도 큰데요? 이 방도 조금 전에 보셨던 그 방 크기랑 거의 비슷해요. 여기도 역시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통창이 크게 되어 있고요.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방도 역시 이렇게 천정이 좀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어서 층고가 좀 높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2층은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바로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저희 3층으로 올라왔어요. 3층은 여기가 이제 다락 공간이다 보니까 층고가 높지는 않아요. 가운데 부분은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그런 이제 층고가 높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뻐꾸기 창이 다 되어 있어요. 이곳은 다락방이다 보니까 난방은 별도로 안 돼요. 그래서 뭐 이제 따로 오셔서 별도 설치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희 바로 이제 테라스를 한번 나가볼게요. 오! 와, 테라스 되게 넓다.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여기에서 뭐 이제 밤에 분위기 있게 조명 같은 거 예쁘게 다시면 거의 어디 캠핑 오시는 그런 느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중대동 쪽에 단독주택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여기 근처에는 단독주택을 좀 찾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직접 와서 보시면 위치도 좋고 또 여기서는 이제 삼동역이랑도 가깝고 하니까 한번 직접 나오셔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한정인 팀장이었습니다.